Good morning, everybody. 네, 새 한 주가 또 시작되었습니다. It's a new day. It's a new week. It's a new day. Yes. It's a new Tuesday. 네, 새로운 화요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사 일. 네, 이 화요일은 다시 오지 않습니다. 네, 새로운 또 화요일이 되었습니다. 네, 오늘 네, 말씀 볼까요? They also prophesied. They also prophesied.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대체 어떤 내용이길래 그들도 예언을 한다고 했을까요? 아멘. 오늘 말씀은 그 사무엘상 십구 장 말씀이거든요. 여러분 다윗 잘 아시잖아요. 다윗이 그 이렇게 성령이 충만하니까요. 사울이 계속 다윗을 공격하죠. 그 사울에게 악령이 임해가지고요. 그 수금을 타고 있는 다윗을 막 단창을 던져서 죽이려고 하고 또 죽이려고 그 다, 그 도망을 하니까 다윗 집에 또 그 전령들을 보내요. 집 앞에. 그래서 또 다윗을 죽이려고 하니까 그 다윗의 아내 미갈이 창으로 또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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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냅니다. 그래서 또 어, 피하게 하는데요. 그래서 결국은 이 다윗이 사울이 있는 라마 나욧이라고 하는 곳으로 보냅니다. 선지자들이 있고 사, 그 사무엘, 사무엘 죄송합니다. 사무엘, 사무엘이 있는 라마 나욧으로 갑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 라마 나욧에서 사무엘과 함께 지내고 있는 그 배경입니다. 그 배경에서요. 어떤 일이 있었는지 본문 한번 읽어볼게요. 네. Saul was told about it and he sent more men and they prophesied too. Saul sent men a third time and they also prophesied. First Samuel nineteen verse twenty-one. 아멘. 자, 한 번 더. Saul was told about it and he sent more men and they prophesied too. Saul sent men a third time and they also prophesied. 어떤 사람이 그것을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다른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했으므로 사울이 세 번째 다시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아멘. 자, Saul was told about it. 자, Saul, 사울이 was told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was told. 자, was told를 어떻게 처리하면 될지. 자, 여러분 일단 told는 tell, told, told. 네, tell의 과거형, 과거 분사형이잖아요. 근데 was told니까 be 플러스 pp 형태죠. 그러면은 말함을 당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말함을 당했다니까 뭐겠어요? 예, 들었다 그 말이죠.
네, 솔이 들었대요. 여기서는 그 이 표현을 쓸 때는요, 말한 사람은 중요하지 않아요. 누가 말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지만 어쨌든 들었다 그 말할 때 이렇게 표현합니다. Saul was told about it. Saul이, 사울이 그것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전령들을 자기가 그 다윗을 감시하고 이렇게 악한 의도로 전령들을 보냈어요. 라마 나욧에. 근데 그들이 거기서 예언했다는 그것을 들은 거죠. Saul was told about it and he sent more men. 그래서요, 오, 예언을 했다고. 그래서 어, 사울이 더 많은, more, 더 많은이죠. more, many의 비교급이죠. 더 많은 전령, man, M A N은 한 명인데 M E N은 복수입니다. 더 많은 사람들을 보냈다. And they prophesied too. 그랬더니 그들도 또 예언을 했다. prophesy는 예언하다. Y로 끝난대요. 과거로 I E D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들도 예언을 했다. Saul sent men a third time. 그래서 사울, 사울이, 사울, 사울이 사람들 보냈는데 a third time이니까 세 번째 보냈어. 세 번째. And they also prophesied. And they also prophesied. 근데 그들 또한 예언을 했대요. 아, 대체 어떤 곳이길래 자꾸 거기만 가면 사람들이 예언할까요? 그래서 그 앞절을 제가 봤더니 앞절에 그 선지자 무리들이 예언하는 것을 보고요. 또 그 사무엘이 딱 그들 중에 딱 굳게 서 있는 것을 볼 때, 그걸 볼 때 막 그 사울의 전령들이 자기들도 막 예언을 하게 되는 거예요. 네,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 장소가 어떤 곳인가? 라마 나욧이라는 곳이잖아요. 라마 나욧, 라마 나욧. 그곳에 선지자 학교가 있는 라마 나욧, 사무엘이 있었던 곳이죠. 중요한 거는 사무엘이 있고 다윗이 있는 그곳에 자꾸만 그 무지한 사람들도 그냥 평범한 보통 사람들도 거기 가면 막 예언을 하는 거예요. 예언이라는 것은 그 축복의 메시지라고 소망의 말하는 게 예언이잖아요. 아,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 들으면서 아, 저기 딱 소망이 되는 거예요. 제가 남에 대해서 말할 거 없구나. 그렇구나. 내가 성령 충만하면 사무엘이 딱 라마 나욧에 굳게 서 있는 것을 볼 때 그 기도의 영이고 거기가 정말 성령 충만한 곳이 되어서 그냥 거길 가는 사람이 다 예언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그걸 보면서 아, 내가 그런 사람이 돼야겠다. 내가 탁 굳게 서서 성령이 충만하면 내가 있는 곳으로 오는 사람들은 다 충만하겠구나. 내가 딱 서 있으면 어, 우리 아이들이 충만하고, 내가 딱 서 있으면 우리 교회가 충만하고, 내가 딱 서 있으면 내 이웃들이 충만하고, 이런 은혜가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아, 남 말하지 말자.
남 말하지 말자. 너나 잘하자. <laughs> 나나 잘하자. 이런 은혜가 있었습니다. 네, 오늘 말씀 읍절해 볼게요. 오늘도 예언합시다. They also prophesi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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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이런 영향력 있는 하루 되길 바랍니다. Thank you for listening and see you tomorrow. Keep up the good work.